지랄 마세요.
<laughs> 에이 에이 <laughs> 에이. 어? 아, 살리면 내 살. 잠깐만. 야, 누가 총 쏜다! 비기제 영장 보튜브 보기. 이야. 여러분들 비행기 조종사 옷을 입고 나타난 이유가 있어요. 왜 그럴까? 제가 오늘 왜 조종사 옷을 입었냐? 예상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양심이라는 게 없네.
게임 관련된 거예요. 아! 답 나왔어! <laughs> 배그를 할 거예요, 여러분들. 여러분들 제가 사실 배그 베린이어가지고 베린인데 샷발 좋은 베린이입니다, 여러분들. 여러분들 패줌 아시나요? 패줌?
배그 하는데 패줌 이러고 있네. 저 패고 싶게.
배그에 패줌 없나요? 서든에는 패줌이 있었는데. 패줌이란 게 뭐냐면은 얘들아 나 좀 답답하더라도 너그럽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얘들아 나 어때? 내 스킨 어떤데? 얘들아 너무 웃긴 게 강대근이 있는 거야. <laughs> 그래가지고 내가 강대그웬으로 <laughs> 아니 어떻게 강대근이 있지? 아 나 진짜 이해가 안 가더라고. 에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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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이. 아 야이년아 야이년아. 어? 왜 우리 팀 없어? 이거 맞아요? 여기 트랙터 있죠 여러분들? 여기서 파밍하고. 아 문이 아니구나. 아 얘들아 내가 카구팔 진짜 잘 쏨. 내가 스나의 신이라고 했잖아. 보여줄게.
근데 끼고 계신 가방은 조카 거인가요?
아니요 아니요. 여러분들 가방 이거 되게 패셔너블한 거예요 여러분들. 와 거기 달려. 스쿼드 너네가 뭘 할 수 있는데. 나를 어떻게 막을 건데 너. 오케이. 착지 잘했. 와, 나 카트라이더 좋아해. 이게 제 영장.
배그에서 카트라이더 하기. 야. 오, 야, 여기 아무도 없었어. <gasps> 야, 베릴이다. 베릴?
베릴 반동 못 잡아서 못 써. 양 M4 써 이 사람아.
자꾸 저를 지금 하향 평가하시는데 제가 보여드릴게요.
근데 이분 파밍 속도랑 운전 실력만 봤는데 7년 전 얼리 시절에 캠 같이 했던 전여친 같네요. 그래, 잘 지내지?
아마 다른 남친이랑 재밌게 배그 중일걸. <laughs> 라고 하면 안 되겠죠? 야, 근데 여기 이거 빨간색은 뭐임, 얘들아? 여기 빨간색? 레드 존? 아, 폭탄 떨어져? 그러면 안 되지. 아, 깜짝이야! 아, 깜짝이야! 아, 깜짝이야! 아유, 아유, 깜짝이야! 아유, 아, 나 진짜 놀랬다. 어디 있었어? <laughs> 야, 차례차례로 차 안에서 튕겨져 나왔는데요? <laughs> 이거, 베이비들, 나 따라와라. 뭐야, 뭐야, 뭐야! 가자, 가자, 가자. 아, 아이고, 아이고, 고마워. 고마워, 오빠. <laughs> 난 자전거 있지롱. <laughs> 저거 뭐임? 미친. <laughs> 저거 뭐임? 뭐 이런 게 있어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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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꿔 타자. 아싸. 야, 이거 차 아니야? 야, 여기 완전 좋은 거 있어. 공주님이 운전해줄게. 타. 아, 입술이 바짝바짝 마른다. 아, 무서워. 비까지 와. 야, 바로 앞이야. 야, 저기, 사람 있다. 여기, 여기. 아, 어떡해. 나 탈 것으로 나 차에 치였어. 아, 고마워. 옆에, 옆에, 옆에 한 명 죽어있어. 뭐야, 뭐가 이렇게 아프냐? 아, 일어나, 일어나, 보자. 헉!
우리 팀이 그래도 다 잘 잘랐나 보다. 어? 어디야, 어디야? 어디야, 어디야? 뭐야, 나 팀 킬 당했다는데? 아니, 뭐임! <laughs> 방해물 제거는. 야, 근데 우리 3등 했어. 잠깐만, 데스 캠 봐야겠다. <laughs> 아니야. 아니, 자기도 깜짝 놀랐어. 자기가 살려줘. <laughs> 아, 일로와. 아, 아까 전에 그 뷰크팬 어디 갔어? 아이, 새끼. 어, 뭐야? 내가 옷 벗긴 거야? 아니, 갑자기 옷을 벗어. 아니, 뭐야? 아, 나도 이거 있는데? <laughs> 잠깐, 나도.
부트캠프 go go.
오오오. 좀 춤 좀 좋은데요? 나 이제 파밍 좀 빨리 할 수 있을 것 같아. 감 잡았어. 빠르죠, 이번 거. 전판에는 너무 그거였어. 기억이 안 났었어. 이 드래그도 기억이 안 났었는데 이제 기억 다 납니다. 어? 아, 뭐야. 아니, 그냥 온 거야? 아이, 진짜. 뭐 조공을 해줘야 될 거 아니야, 임마? 어? 어, 여기, 여기! 아, 여기 짱 많다. <laughs> 좋아요, 좋아요. 하나씩 야무지게 먹어볼게요. 아, 너무 맛있어. <laughs> 아유, 가방 빵빵해졌구만. 야, 잠깐만, 얘네 여긴데? 왜 여기 갔지, 얘네? 야, 죽었음! 응? <laughs> 얘네 뭐해? <laughs> 야, 이거 너무. 숭해. 아우, 잠깐. 얘네 뭐하는 거야? 파라다이스? 잠시만, 파라다이스? 이거 우리가 1등 한다는 징조일지도? 야, 저기 바로 건너편에서 싸운다. 야, 근데 야, 우리 되게 잘 잡지 않았어? 자리?
어, 뭐야? 아, 어디서 쏘고 있는 거야? 어떡해. 아, 아이고, 어떡해. 아이고. 오야, 근데 야, 우리 2등이야. 뭐임? 와, 나 B랑 내가 제일 높아. 야, 내가 제일 높아. 이 바보 멍청이들, 어? 곤주님보다 딜량이 낮으면 어쩌자는 거야, 너네? 어? 근데 방금 거 개뽀로가 아니었어. 진짜 이거 미쳤었음, 에임. 얘들아, 솔직히 에임 인정? 진짜 잘 쐈지? 와, 헤드샷이었어? 와, 헤드샷이었어? 레전드. 와. 아, 1kill 한번 가져가세요. 감사합니다.
누가 융짱이 가방 좀 사줘라 제발.
왜, 임마. <laughs> 야, 가방 지금 보니까 개웃기네. 어, thank you, thank you.
팀원한테 후라이팬 던져서 맞추면 10,000원.
지랄 마세요.
<laughs> 어, 왜 안 돼? 에이. 에이. <laughs> 에이. 어? 아, 살리면 내 살. 잠깐만. 야, 누가 총 쏜다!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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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가만히 있어봐. 살려줄게.
팀킬까지 완벽했다.
아, 진짜 미안. 아, 어떡해. 아, 미안해라. 잠깐만. 어디서 쏘는 거지? 딸깍. 럽.